영어 독해를 잘하려면 단어랑 문법이 중요하다는 말 들어봤을 거야. 하지만 수능 영어에서는 이 둘을 다 알아도 독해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 그래서 오늘은 내가 1000명 넘는 학생들 가르치면서 검증한 영어 잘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주려고 해. 선생님은 13년 동안 수능 영어를 가르치고 있고 목동에서 내신 없이 수능만 10년 넘게 가르치고 있어. 지금까지 의대 sky 합격생들을 많이 만들어냈고 특히 3에서 5등급 학생들을 2등급 이상으로 올리는데 아주 자신 있지. 이 영상에서 알려주는 내용은 쌤 제자들한테만 알려주는 내용이긴 한데 큰맘 먹고 유튜브에 풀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봐. 자, 너희들이 독해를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문장을 보고 너희들의 말로 정리하지 않기 때문이야. 이 문장을 한번 보자고. 너네 문법적으로 분석만 막 하고 있다 보면 뭔가 알 것 같으면서도 무슨 말인지 잘 와닿지 않지. 아마 여러 번 읽어도 무슨 말인지 머릿속에 계속 헷갈리게 될 거야. 왜 그럴까? 문제는 너희들이 이렇게 긴 문장을 그냥 읽고 지나가기 때문이야. 자, 이렇게 그냥 읽으면은 아무리 여러 번 읽어도 무슨 말인지 헷갈리게 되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은 이제부터 어떻게 문장을 분석하냐면 한 번에 처리하지 말고 나눠서 처리해야 돼. 잘 봐봐. 많은 소비자들이, 그럼 소비자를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were clearly drawn to the notion이니까 이끌리게 된다 개념에. 근데 어떤 개념이냐면은 buying and eating food. 소비자들이 음식을 사고 먹는 개념에 이끌리게 되는구나. 자, 근데 어떤 음식이냐면은 여기서부터 얘는 설명이잖아. 그래서 자연과 연관된. 그러니까 소비자는 자연과 연관된 음식을 사고 먹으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하고. 자, 두 번째로 근데 자연은 자연인데 이렇게 되잖아. 광고가 주장한 자연은 was no longer the nature. 더 이상 바로 그 자연이 아닌 거야. 어떤 자연이냐면은 that created the food. 음식을 만들어낸 자연이 아니었다. 즉 무슨 말이야? 아, 소비자는 자연에서 온 식품에 끌리지만 사실 광고에서 말하는 자연은 그 자연이 아니라니까 다른 자연이구나. 이렇게 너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아까 이 문장을 그냥 무지성으로 읽었을 때랑 지금 쌤이 알려준 방법으로 읽었을 때를 비교를 해보면 같은 문장인데도 더 쉽게 이해되지 않아? 그래서 앞으로 너희들이 긴 문장을 해석할 때는 짧고 간단하게 너희 말로 바꾸는 습관을 들여야 해. 영어 문장을 있는 그대로 해석하려 하지 말고 내가 이 문장을 이해한 대로 짧게 정리하는 거야. 너희들이 이것만 체화하잖아? 아무리 긴 지문이라고 해도 왜 이렇게 해석이 잘 되지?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 거야. 자, 이 문장은 이제 너희 혼자 한번 해봐봐. 선생님이 한 10초 정도 줄게.
12 seconds later.
자, 그러면 선생님 설명해 줄게. 자, while the advertisement. 자, 광고인데 어떤 광고냐면은 which was designed, 디자인된 거야. 끌어들이려고. 누구를? eco-conscious buyer니까 뭔가 친환경적인 거를 원하는 소비자를. 그럼 여기는 어떤 생각이 들어? 아, 이 친환경 소비자를 끌어들이려고 하는 어떤 광고구나. 여기까지 정리가 됐지. 자, 바로 그 광고가 claim, 주장한 거야. 뭐라고 주장했냐면은 그 상품 이 was best for protecting environment니까 자기들이 만든 상품이 환경을 보호하는데 최고다 라고 주장을 했지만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역시 친환경 소비자를 노리고 있으니까 친환경 제품을 만들려고 하는구나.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런데 while 나왔으니까 하고 싶은 말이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잖아. 친환경 소비자를 끌어들이려고 했지만 그 회사는 결국에 fail, 실패한 거야. 뭐를? 줄이는 것을. 쓰레기를. 근데 어떤 쓰레기야? 회사가 만든 쓰레기를 줄이는데 실패했다. 아, 그렇다면 마지막 문장에서 뭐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아, 자기들의 주장과 실제의 행동이 모순되는구나. 이렇게 너희들의 말로 정리를 해서 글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지. 자, 그리고 너희들이 독해를 못하는 두 번째 이유는 문법에 과도하게 집착하기 때문이야. 수능은 내신이랑 달라. 근데 우리나라 학생들은 어때? 내신 스타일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 그래서 안 좋은 공부 습관이 든 친구들이 너무 많아. 이 영상을 보는 너희들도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지. 자, 그럼 내가 문법에 집착하는 학생들의 케이스를 한번 보여줄게. 자, 여기 문장을 봤을 때 근데 이게 과거 분사인가 하고 요런 데 시간을 다 써버리고 was no longer the nature 나왔을 때 be동사 뒤에 no longer? No longer가 뭐지? 꾸며주는 얘긴가? 이 생각에 너무 집착을 하게 된다고. 자, 마지막으로 that created food. 여기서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네 하고 주어, 동사 이런 거 표시만 하고 있으면은 수식 구조에 집중하느라 핵심 메시지를 놓치게 되는 거야. 이런 학생들은 문법 구조와 단어 의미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진짜 중요한 메시지를 놓치는 거야. 예를 들어 이 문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뭐야? 광고에서 말하는 자연이 우리가 생각하는 자연과는 다르구나. 이게 바로 핵심 메시지야. 근데 문법에만 집착하면 어떻게 돼? 뭔가 정확히는 모르겠네 하고 다시 읽거나 같은 문장을 두세 번씩 계속 반복하면서 읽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 긴 문장을 보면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돼? 의미를 파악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 문법이나 단어 하나하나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이게 무슨 말이지? 를 스스로 짧게 정리하고 넘어가야 한다는 거야. 그럼 아무리 긴 문장이라도 슬슬 익히기 시작할 거야. 다음 문장을 보면서 한번 같이 연습해보자. 첫 번째로는 의미 단위로 나누는 거야. 해석을 한번 보면, 자, 실제로 자연은 자연인데 많은 광고에 의해서 주장된 자연은, 아, 광고에서 말하는 자연은 이런 식으로. 자, 이것은 was associated with니까 연관되어 있다. 음식 상품과. 자, 음식 상품인데 only by the advertisement니까 광고 이미지에 의한 어떤 상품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적인 자연이라기보다는 예를 들면 초원에서 자유로운 소, 이런 이미지, 그 이미지에 한정된 어떤 상품이라는 거지. 자, 두 번째는 본인 말로 정리하기야. 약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광고에서 말하는 자연은 그냥 광고가 만든 이미지일 뿐이네 라고 정리를 하는 거지. 세 번째는 글의 흐름과 연결하기야. 이 문장은 광고가 자연식품을 억지로 연결하고 있구나. 즉 우리가 아는 자연식품과 광고에서 나오는 자연은 다르구나 라고 너가 이해하는 거지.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복잡한 문장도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영어 문장을 있는 그대로 보려고 하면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헷갈리기 쉬워. 하지만 쌤이 알려준 방법대로 내가 이해한 방식으로 간단히 정리하면 핵심만 잡고 넘어갈 수 있어. 이게 글의 핵심과 맞는지 아닌지만 판단할 수 있어도 선지에서 답을 쉽게 골라낼 수 있거든. 자, 지금까지 쌤이 말한 걸 정리해보면 이해한 만큼 문장을 끊어서 생각해. 긴 문장을 두 개, 세 개의 덩어리로 나눠서 이건 이런 뜻이구나 하고 간단히 정리하고 내용 중심으로 정리를 해. 단어 하나하나에 매달리지 말고 이 문장이 전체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 파악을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긴 문장도 쉽게 정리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아마 3등급 이하 친구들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 이거 애초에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문장을 끊어서 이런 뜻이구나 하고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친구들은 아마 구랑 절 개념을 잘 모를 가능성이 높아. 긴 문장을 해석할 때 반드시 알아두어야 하는 개념인데 이걸 잘 모르고 읽으면은 지문이 잘 안 읽히거든. 구랑 절이 뭐냐면 구는 단어가 두 개 이상이 결합이 돼서 의미는 이루지만 동사가 없는 단어 그룹이야. 예를 들면은 뭐 to be 같은 거 있잖아. to study 이런 것들. 그리고 아까 본 of buying food 기억나? 이런 것도 음식을 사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 근데 단어는 두 개 이상이잖아. 이런 게 바로 구야. 이 절은 단어가 두 개 이상 결합이 됐는데 여기에 동사가 포함된 덩어리를 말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that created the food 아까 본 문장인데 지금 보면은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목적어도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단어가 세 개인데 동사가 있으면 문장으로 됐을 때 우리는 절이라고 해. 이 개념을 어떻게 써먹냐면 긴 문장을 이렇게 볼 때 한 번에 처리하면 힘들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나눠놨어. 같이 한번 볼까? 새로운 정의들이 더 잘 충족시켰다 욕구를. 그러니까 어떤 광고에서 말하는 자연에 대한 새로운 정의가 결국에 니즈를 충족시켰구나. 자, 어떤 니즈야 보니까 of the emerging industry food system이니까 새롭게 나오고 있는 부상하는 산업 food 시스템의 요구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of ing 어쩌 나왔잖아. 얘가 얘에 대해 설명하는 어떤 형용사 구가 되는 거지. 자, 그리고 which could not supply food. 자, 근데 그 시스템은 could not supply food니까 음식을 제공할 수 없었다. 자, 그러면은 음식을 제공할 수 없었다 뭐가? 그 산업 시스템이 하고 얘가 설명하는 거잖아. 어떤 음식을 제공을 못한 거야? 이게 궁금하잖아. 그걸 얘가 또 설명하는 거야. That matched customary meaning and expectation. 기존의 관습적 의미와 사람들이 기대하는, 자연이라고 기대하는 이 음식은 제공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너가 나눠서 이해하면 더 도움이 되지. 이런 식으로 긴 문장을 볼 때 한꺼번에 이해하려고 하지 마. 구와 절 단위로 끊어서 너가 이해할 수 있는 만큼만 정리를 해. 이렇게 읽으면서 점점 덩어리를 크게 묶는 연습을 하면 긴 문장도 쉽게 처리할 수가 있어. 수능 영어는 쉬운 말로 괜히 어렵게 표현하잖아. 그래서 한국어로 번역해도 무슨 말인지 헷갈릴 때가 있어. 정답을 맞히기 위해서 100% 정확하게 해석할 필요는 없어. 주제를 파악하는 능력만 있으면 돼. 실제로 독해를 잘하는 친구들도 지문을 읽을 때 모든 문장을 완벽하게 해석하려고 하기보다는 70에서 80% 정도 이해하고 쉬운 언어로 바꿔서 주제 파악에 더 신경을 쓰고 있어. 누가 너한테 번역시키는 거 아니잖아. 너만 이해하면 돼. 그리고 이렇게 주제 파악할 수 있어도 웬만한 문제는 다 맞힐 수 있어. 자, 오늘 배운 내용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 이 수능 영어는 문장 하나하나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글 전체를 봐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세 가지 방법대로 글을 분석해야 돼. 긴 문장은 쪼개서 읽기. 문법보다 의미와 맥락에 집중하기. 그리고 구와 절 개념 연습하기. 이렇게 문장을 너가 읽다 보면은 독해 속도랑 이해도가 확연히 달라지는 게 느껴질 거야. 이렇게 연습하는데 잘 안 되거나 질문이 있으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1대1 무료 상담 신청해. 쌤이 직접 보고 자세하게 답변 남겨줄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다음 영상에서도 더, 더 좋은 영어 공부법을 가지고 돌아올게. 안녕!